안녕! 벌써 4일차예요. 버스로 4시간 이동이라 미쳐버릴 것 같아요. 부다 왕궁 왔어요. 토요일이라 사람이 반이에요. 사람이 많아도 사진은 열심히 찍어야 해요. 왜냐면 view가 정말 장난 아니거든요. 완즈이 따봉. 걷다 보면 곳곳에 photo spot 천국이에요. 인생샷을 위해서는 담력도 필수. 엄마는 그새 친구가 생겼어요. 어부의 요새에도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렸어요. 아, 전 세계 사람 다 모였나 봐요. 여기가 국회의사당이 더 가까이 보여요. 다들 핫 와인 한 잔씩 하길래 저희도 한 잔 했어요. 뜨끈하니까 알코올 향이 좀 더 올라와요. 차가 막혀서 걸어서 다리 건너가는데 오히려 좋아. 대성당이 멜번 왕립전시관 같이 생김. 브이. 대성당 근처에 장미 젤라또가 유명하대요. 너무 귀여워. 맛은 그냥 그래요. 배고파서 헝가리가 자꾸 hungry로 보이는 이슈. 아직 4시 30분인데 해가 졌어요. 그래서 겨울 유럽은 야경 보기 딱 좋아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보러 왔어요. 사진 엄청 찍고 눈으로도 많이 담고 왔습니다. 빡빡한 일정에 오늘도 기절쇼. 끝!